수사의 적법성 논란, 탄핵 정국 뒤흔드나? 헌법 연구자 집중 분석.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 이후 탄핵 정국의 핵심 쟁점으로 수사의 적법성이 부상했습니다. 법원은 구속 과정에서 절차적 위법성을 지적하며 헌법 연구자들은 이 문제가 탄핵 심판에 미칠 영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판에서 수사의 적법성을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탄핵 사례에서도 절차적 정당성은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수사 과정의 절차적 하자는 탄핵의 정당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여당은 수사의 절차적 위법성이 드러난 이상 탄핵 심판을 원점에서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야당은 구속 취소는 단순 절차적 문제이며 탄핵 사유 자체와는 별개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헌법 연구자들은 헌재가 수사의 적법성을 어떻게 판단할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수사의 적법성이 탄핵 심판의 핵심 변수가 될 수 있을까요? 헌법 연구자 여러분의 심도 있는 분석과 토론을 기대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헌법 관련 이슈를 만나보세요.